6자리.
와, 신동.
청년이야, 청년. 진짜 잘한다. 애기 아니야.
따라와, 따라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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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 보고 어때, 표정 어땠는지 알아? 우와, 우와. 놀랐어요.
친구들 보니까 마치 저의 어린 시절이 좀 생각이 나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제가 이미자인데요. 제가 신동이라면 사실 닉네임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아, 맞네. 아, 맞아. 신동들 앞에 뭐가 항상 붙어.
그렇죠. 일단 리틀 이미자 하면 리틀 주현미. 제가 아는 누군가가 자꾸 생각이 나가지고 찬원이 어릴 때하고 너무 비슷하지 않아요?
왜 웃어요? 예, 예, 예. 아.
우리를 지목하는 거야?
김희재 그리고 나상도 우렁 우렁 울고 말았습니다.
아, 걸리고 싶지 않아요.
와, 손가락 봤어요? 손가락?
네, 네 아니고 네.
멋있어. 진짜 열심히 했다.
할 만큼 했어요. 좋아요.
못났다. 정민이 잘했어. 정민이 잘했어.
가리고 있고요. 예,
아, 좋아요. 미스 김 씨가 대기실에 인사드리러 안 갔대요.
아, 보여줄게 선곡 성공입니다. 자, 그렇다면
토마토.
평가가 냉정하네요.
그러면서 두룩 나와요. 자,
얼마나 더
초밤에는요 이렇게 노래 대결하면서
대박이다, 대박. 대박 무대 나올 것 같아.
최고
남자네.
그래서 불러드리고 싶어요.
하나도 둘도 아니.
선곡 좋다. 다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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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3대1 스코어에서 이 시기에 나오게 됩니다.